속은 좀 괜찮아? 아, 어제 누구랑 그렇게 통화한 거야, 근데? 내가? 누구랑? 뭔 소리야? 통화를? 봐봐, 전 여자친구네? 결혼할 사람한테 이러면 안 돼, 임마, 간다! <laughs> 뭐라고 한 거야?
미영아, 오빠가 진짜 사랑했다. 미영아, 돌아와, 돌아와. 보고 싶다. 미영아, 오빠가 진짜 진짜 사랑해.
만져봐, T전화. 어떤 통화내용도 다 기억해주는 T전화 자동녹음.
T전화 일주일만 만져봐. 일주일만. SK텔레콤.